대법원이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멘토님 만나뵈러 왔는데요.
오늘 누가 나오시지?
안녕하세요. 저는 남부 통일을 꿈꾸고 있는 왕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차별 없는 세상을 꿈꾸며 청소년과 함께 나아갈 길을 만드는 청소년단체 꿈을 드림 대표 이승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세계시민 정의교육단체 유스티차를 운영하고 난민 이주민을 위한 다양한 advocacy 활동을 하고 있는 김동현입니다.
피디님, 혹시 오늘 누구 나오는지 좀 알려줄 수 있어요?
공원 안에 힌트가 있어요.
공원 안에요?
그럼 한번 만나러 가보자.
그러면 우리 한번 네, 찾아볼까요, 힌트?
좋아?
아마도 우리랑 좀 관련 있는 분이시지 않을까?
여기 힌트가 여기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어딨지?
아,
네, 공원에 힌트 있다 그랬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 바로 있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바로 있네.
일단 법이니까 형 아까 국제 그 뭐 한다 그러잖아. 국제 뭐였지? 형이 오늘 혹시 누나 멘토인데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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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숨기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아,
근데 오면서 보니까 저기 법원이 있더라고. 대법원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법을 하시는 분이 아닌가.
검찰청도 있던데. 그죠?
맞아. 공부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 안 그렇고.
<laughs> 야, 근데 저기 안에도 힌트가 있어.
뭐야, 진짜네? 이거 영화 포스터 같은데.
세 개 있네?
사법 역사는 내가 쓴다.
연예인 아니야? 권상우죠?
<laughs> 설마 얘가 아니야?
<laughs>
상상만 해도 너무 좋아하는 거 알지?
<laughs>
아, 진짜 아이유 보고 싶.
그리고 저기도 포스터 있어.
뭐야?
재심.
이거 되게 유명한데?
나 이 영화 봤는데. 실화예요. 약촌오거리 사건 알아요?
알아.
맞아요. 그 사건 다룬 건데.
이 영화의 주인공인 변호사님이실 수도 있겠다.
그렇게 월클을 우리가 만난다고요? <laughs> 네.
<laughs>
그럼 진짜 그분이 맞는지 아닌지 한번 이동해 볼게요.
지금 가면 되는 거예요?
네.
빨리 빨리 가요. 빨리 빨리.
갑시다.
누나 빨리 뛰어요. 빨리 보러 가자니까.
여기 예쁘다.
완전 대박인데 좀 고풍스러운 느낌 나는데. 뭐야?
일단 들어가서 뭐지?
와, 되게, 와, 되게,
뭐 드라마 세트장 같은데.
음.
오, 난 이런 곳이,
어?
어?
저기, 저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 재심의 실제 인물로 알려져 있고 최근에 그 날아라 개천용의 또 실제 인물로 알려져 있는 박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너무 저에 대해서 또 부담도 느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우리 친구들 나이대 사진 좀 가져왔어요. 그래서
음.
오,
그 사진 보면, 그 사진 보면은
30년 전에.
어,
굉장히 지금의 외모와는 또 다른 영화 재심이나 그 날아라 개천용에서 제 역할을 맡은 배우들이 캐스팅이 잘 된 것이다라는 걸 바로 또
음. 아,
확인할 수 있는.
변호사님, 제 나이 때 사진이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고등학교 1학년 때 수학여행 가서 지금 바로 찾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헤매고 있는지 모르겠네.
변호사님은 어디 계세요? 아,
어,
여기 옆에 있는 놈들도 다 고등학교 1학년. 근데 이 사진 속에 이 보여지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내가 좀 껄렁껄렁해 보이잖아, 사실.
많이 놀라셨던.
그렇지. 실제 내 모습은 좀 약해 빠져 있었는데 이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약해 보이려고 애를 썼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지.
음, 음,
고등학교 때 좀 무서운 형아로 살다가 갑자기 이렇게 변호사님이 되신 거잖아요. 왜 되신 건지.
나는 사실 내 인생을 한번 뒤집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아주 세속적인 욕망이 강했지.
음,
초반에는 검사가 되고 싶었죠, 사실. 검사.
음,
비리를 저지르는 정치인들, 그리고 조폭들도 잡는 멋진 모습을 상상을 했지만 검사가 되려면 성적이 좋아야 되거든.
음.
판검사를 할 수 있는 성적이 안 나온 거지, 나는. 변호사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또 판검사 사실 힘들어. 바로 또.
아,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더 맞는 일이었구나라는 생각도 요즘 하게 되고.
맞아요. 그래서 변호사, 네.
다시 판검사를 시켜준다 해도 난 안 할 것 같은데, 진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 이 얘기를 나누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생각들, 뭘 하고 싶은지 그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어때요?
저는 이제 난민 이주민을 위한 활동들을 조금 해왔었고, 제가 고등학교 1학년이었을 때 예멘 난민 이슈가 네, 굉장히 많이 핫했죠.
아, 제주도.
네, 그런 이슈들을 보면서 정말 제가 살아가고 있는 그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최초로 난민법을 제정한 국가예요. 굉장히 의미가 큰데 실제로 이제 난민 심사라던가 혹은 난민들이 이제 국내에서 처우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열악하고 그런 부분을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어요.
난민은 진짜 어려워요.
어려운 주제.
저도 재작년에 말레이시아 가서 봉사활동 했는데 봉사활동 대상은 난민이었어요.
네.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왜냐면 정상교육 받을 수 없고 아프면 그런 병원 가서 안 돼요. 정부에서 내려준 혜택도 없어요. 난민이니까 신분도 없어요. 근데 그 아이들은 되게 밝게 웃어요. 그런 웃음은 저한테는 되게 치료되는 것 같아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바뀌는 과정에 내가 어떤 의미 있는 하나의 어떤 역할을 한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생기는 건 이 친구들이 잘 지내오고 있었는데 우리가 이 친구들을 뭔가 도와줘야 되고 또는 사회적 약자로 인식을 함으로써 이 친구들에게 또 다른 차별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변호사님한테 이런 이야기를 좀 여쭈어보고 싶었어요.
그렇죠. 인간은 존엄한 존재라고 하잖아요. 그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 중에서 인간은 자기 목적적 존재라는 해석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가 얘기했듯이 누구를 돕는다라는 것이 나의 어떤 돕는다는 목적에 수단 취급하는 일일 수 있거든요. 수단 취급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도움을 받는 대상이구나. 그래서 그 열패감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도움을 받는 상대방이 존엄성을 잃지 않게끔 배려가 참 중요하다. 저는 세상을 바꾸는 힘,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과정에서의 어떤 실천적인 노력은 이해 공감 배려가 되어야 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이해 공감 배려. 근데 벌써부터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 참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잘 되는 것도 있는데 혼자 힘들 때는 더 많아요. 사실 작년에 제가 대학교 수시 이렇게 신청했는데 작년에도 떨어지고 되게 자신감 떨어졌어요, 제가. 근데 이 길을 제가 선택하는 거 맞는가? 이렇게 맞는 고민하고 있어요.
사실 첫 재심 사건은 기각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실패했죠. 물론 이제 그걸 이제 대법원에 상고해서 바로잡긴 했지만, 만약에 그때 재심 청구를 기각당하지 않았다면 내가 이렇게 재심제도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봐요. 그래서 실패와 좌절이라는 것이 사람을 발전시킬 수 있다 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앞으로 이제 사회적으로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함에 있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나를 키워줄 수 있다라는 생각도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실패했기 때문에 배움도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네, 예.
변호사님이 가지고 계신 사회적인 목표랑 그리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작지만 소소하신 목표가 있으시다면,
네. 사회적인 목표는 제가 이제 48인데 앞으로도 잘 살아서 우리 사회의 어떤 좋은 어른이고 싶습니다, 사실. 법과 정의, 뭐 인권, 공익 이런 가치를 만났을 때 떠올릴 수 있는 사람으로 남는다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이고 되게 작고 소소한 그런 목표가 있으시다면.
좀 머리를 좀 더 오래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가발 쓰는 것은 좀 약간 싫거든요.
저는 사실 앞으로도 뭔가 멘토링? 저희 인생의 멘토가 돼주셔서 함께 하고 싶은데 명함 혹시 있으신지?
나는 얼굴이 명함이잖아요. <laughs> 명함 없고. 또 언젠간 다시 또 다른 상황에서 좋은 모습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희도 나중에 계속 열심히 해서 변호사님께 저희 이름을 나중에 뉴스라던가.
네. 좋은 뉴스에서 봅시다.
네.
<laughs> 이거 말고 이거 말고
<laughs>
네, 아, 예.
이거 말고 알겠습니다.
나는 저 나이 때 아무 생각 없이 살았는데 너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친구들이 지금의 생각을 잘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님이 되게 정직하고 또 되게 에너지 가득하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이 시간은 저한테도 되게 소중합니다.
저도 박준영 변호사님처럼 제가 생각하고 있는 가치와 목표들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그런 굳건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변호사님 사랑합니다.
넥스트 히어로 화이팅!
하나, 둘, 셋.